해방선에 뭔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구경해 보시죠. 놈들의 방어를 뚫고 들어가 수리 중인 크산토스를 공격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해방선과 공성전차를 배치해 현 방어선을 공고히 해야 합니다. 수리를 맡을 건설 로봇이 한두 개 있으면 더 좋겠죠.
상황은?
날카.
주먹! 아, 사령관님.
좋아. 이 지역에 병사들을 배치시키겠어. 일단 여길 확보한 다음 수호자의 시설로 들어간다. 첫 번째 주둔지를 확보했다. 이제 훨씬 공중에 밴시야!
자치령은 물러가라.
이동합니다. 비행 경로 설정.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맹수를 보낸다.
작전 개시. 제거합니다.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주먹! 말씀하십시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아,
여기는 노바. 적 발견.
속도가 아주 빠르시군요, 노바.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공격을
명령을 내리십시오. 이동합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놈들 베어버리겠어.
자치령은 물러가라.
잘 들립니다.
상황은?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날카롭게.
대기 중.
자치령은 물러가라.
방...
또 다른 주둔지에 인원을 배치했다. 좋았어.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놈들이 기지를 공격한다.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
자, 빈틈없이 준비하자고. 아마도 장기전이 될 거야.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뭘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화면 잡혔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감염된 테란을 사살해라. 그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다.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추출 장치가 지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는 노바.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상황은? 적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움직일 시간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비행 경로 설정. 어렵지 않죠.
맹수를 불어낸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자치령은 물러가라.
날카로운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맹수를 불어낸다.
제거합니다.
대기 중. 완벽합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말씀하십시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물론이죠.
여기는 노바.
자치령은 물러가라.
작전 개시.
날카로운
공격을 시작합니다.
수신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치령은 물러가라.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네, 대기 중. 완벽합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작전 개시. 목표
화면 잡혔습니다.
아, 사령관님.
상황은?
안 좋은 일.
이 시설을 방어해라, 제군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는 자치령의 정칼이다.
뭐 무슨 일이죠? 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상황은?
자치령은 물러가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에 접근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 과학시설 안에 몇몇 연구 도면이 남아있을 겁니다. 시간이 되면 확인해 주십시오.
확인해보지.
날카롭게.
내 검을 받아라.
목표 확인. 전투를 시작합니다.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작전 개시. 적 발견.
날카롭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민간인 사상자가 곧 발생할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노바.
방어에 집중할 시간이야.
상황은?
내 검.
듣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흔적도 없이 싹 쓸어버리자고.
전투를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날카롭게. 놈들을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여기는 노바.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발견. 공격을 시작합니다.
날카롭게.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거합니다. 작전 개시.
드디어 시작이군.
내 검을 받아라.
목표에 접근합니다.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적 발견.
출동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아, 사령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거함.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계속해.
기다리고 있어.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작전 개시.
주먹! 어렵지 않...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황은?
날카롭.
좀 써볼까?
건설로봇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오늘 딱 걸렸어.
실시.
시간 낭비.
계속하세요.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시간 낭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뭘 도와드릴까요?
형님 나가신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주둔지를 확보했다. 이제 훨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주둔지를 하나 더 확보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자, 빨리 빨리.
출격 준비 완료.
민간인 사상자가 곧 발생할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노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물론.
듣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좋아. 청소 한번 해보자고.
갑니다. 간다고요.
자유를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부르셨나요?
다리를 연결하고 적군.
주십시오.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작전 개시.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내 검을 받아라.
여기는 노바. 적 발견.
뭔 일 있어요? 예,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엔 청소부가 필요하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신나게 지져볼까?
듣고 있습니다.
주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듣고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듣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에이, 깜짝이야.
베스핀 가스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르셨나요?
밤까마귀 가동.
뭘 도와드릴까요? 완벽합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뭔 일 있어요?
상황은?
내 검을 받아라.
작전 개시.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완성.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주먹! 어렵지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다른 실험 기술이군.
명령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뭔가 빠진 부품이 있어.
아마 근처에 있을 겁니다. 계속 찾아보십시오.
베어버리겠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제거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맹스크를 몰아내자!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작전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치령은 물러가라!
주먹!
상황은?
내 검을 받아라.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날
뭘 도와드릴까요?
시스템
자치령은 물러가라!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제거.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적 발견.
내 검을 받아라.
작전 개시.
골리앗 가동.
자치령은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있어요?
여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카롭게.
적 발견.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명령대로.
상황은
민간인 생존자가 곧 발생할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노바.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드디어 시작이군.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놈들이 다시 기어들어오기 전에 싹 다 태워버리자.
건설로봇
이번엔 확실하겠지.
방금 뭐라고?
출동 준비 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장치를 또 하나 잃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에 접근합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방금 뭐라고 하셨죠?
날카롭게.
제거합니다.
주둔지를 하나 더 확보했다.
명령을 내리시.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
출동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좋아. 청소 한번 해보자고.
상황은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공격을 시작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을 내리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목적지 설정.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날카롭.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작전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내 검을 받아라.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제거합니다.
출격 준비 완료.
또 다른 주둔지에 인원을 배치했다. 좋았어.
잘 들립니다.
솜씨가 정말 대단하시고.
하셨죠?
자치령은 물러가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놈들이 기지를 공격한다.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라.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대기 중.
여기는 노바.
자유를 원하십니까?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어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해방. 뭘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노바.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주먹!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잘 들립니다. 전속력으로 명령대로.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사령.
말씀해 주십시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내 검을 받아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목표에 접근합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거의 다 왔. 계속 이렇게 가면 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놈들을
뭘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주둔지를 하나 더 확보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을
저는 전투 위치로.
상황은?
자유를 원하십니까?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부르셨나요?
상황은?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적발. 여기는 노바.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민간인 사상자가 곧 발생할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또 다른 주둔지에 인원을 배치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좋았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상황은?
출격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 하나가 있었군. 이제 하나 남았어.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흔적도 없이 싹 쓸어버리자고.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적 발견.
상황은? 목표에 접근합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출격 준비 완료. 부르셨나요? 완벽한 자유를 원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듣고 있...
말씀하십시오.
밤까마귀 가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말씀하십시오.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적 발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좋아. 청소 한번 해보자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명령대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작전 개시.
장치를 또 하나 잃었습니다.
해방이 필요하신 해방의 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주둔지 하나 더 확보했다.
제거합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말씀하 주목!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적 발견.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작전 개시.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명령을 수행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을 내리
여기는 노바.
골리앗 가도.
제거합니다.
날카롭게.
적 발견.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유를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놈들을 베어버리겠어. 찾았어.
출격 준비 완료.
그런데 이걸 어디 쓸 생각이지?
아, 나중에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맹수들을 몰아내자!
밤까마귀 가도.
뭘 도와드릴까요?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자치령은 물러가라.
방금 뭐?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여기는 노바.
지시적.
해방이 필요한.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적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치령은 물러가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잘 들립니다.
자치령은 물러가라.
명령대로
아,
민간인 희생자가 곧 발생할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노바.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을 스타크래프트 현재 상황 또는 방해합니다. 명령을
자유를 원하십니까?
작전을 수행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
잘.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상황은?
아,
듣고 있습니다.
지시적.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다.
장치를 또 하나 잃었습니다.
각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노...
주둔지를 하나 더 확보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명령대로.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주먹!
상황은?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뭘 도와드릴까요?
다시 말씀해 주...
해방 출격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주먹!
상황은?
부르셨 명령을 내리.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작전을
상황은?
자유를 원하십니까?
이 시설을 방어해라, 제국들.
명령대로. 어렵지 않.
우리는 자치령의 정칼이다.
여기는 가고 있습니다.
지시적.
민간인 대피가 곧 재개될 겁니다.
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아, 사령관님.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부르셨나요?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시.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시면
뭘 도와드릴까요?
자치 지옥에
지금 뭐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부르셨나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치령 놈들을 혼내주세요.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물러가라.
명령대로.
골리앗 가도.
자치령은 물러가라.
대기 중. 명령대로
자치
대응사격을 실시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듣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야겠어. 내 임무 파일에 이 좌표가 들어있었어.
보시는 곳이 보안실의 위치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노바.
보통 행운 갖고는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